2022년 10월 22일 다니엘 176 후아유 시편 116편 1절에서 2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어제와 오늘 이틀간 방클에서는 24시간 기도구를 열고 능력방을 받기 위한 훈련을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를 사랑하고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라고 결단하고 있다. 이 또한 나의 생각이다. 하나님께서는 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고 또 자녀들이 작은 신음소리 하나에까지도 귀 기울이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또 기도함으로써 응답을 받는다. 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얼마나 큰 특권인가. 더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 이 시간 아버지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분명 제게 귀를 기울이고 계셨음에도 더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방클에서 훈련받고 또 이제 24시간 기도구를 열어놓았사오니 아버지 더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능력 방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 직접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